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로 십삼 절의 본문을 통하여 우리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가르쳤던 기간을 공생애라고 합니다. 공생애. 이 공생애 삼 년에 예수님은 많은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한 가지 공통점. 다른 게 아닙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 앞에서는 기적을 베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믿는 사람들에게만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여러분, 성경에요, 예수님께서 많은 제자들이나 군중들에게 칭찬했던 적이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최고의 칭찬을 지금 이 부분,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하셨습니다. 십 절을 보실까요? 같이 한번 십 절이 없어졌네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어떻습니까? 최고의 칭찬 아닙니까? 이스라엘 중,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최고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 지금 당대 이스라엘에서 가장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칭찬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방인이에요. 백부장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었어요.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칭찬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었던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 하지만 예수님께서 최고의 믿음을 소유한 사람은 바로 백부장 이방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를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믿음은 출신이 중요하지 않아요. 오해하지 말고 들으십시오. 목사님 자녀라고, 목사 자녀라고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나는 삼 대가 예수님을 잘 믿은 가정이었어. 그러니까 나도 믿음이 있겠지? 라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 내 부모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방인이나 할지라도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이 병을 낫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입니다 라는 믿음을 이 이방인 백부장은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 곳을 더 보십시오. 자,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자, 이번에는 누가 칭찬을 받았습니까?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에서 이방인 남자들이 기도했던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저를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게 하시고 종으로도 태어나지 않게 하시며 여자로 태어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게 이방인 남자들의 기도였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즉 그 당시에 여자는요, 종, 그 다음에 이방인과 같은 취급을 받았어요. 여자를요. 이름도 없었어요. 네. 그런데요, 예수님의 칭찬을 받은 사람은 누구였어요? 여자였습니다. 여자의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 곁에 셀 수 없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대부분 남자들이었습니다. 주님께 칭찬한 대상은 믿음을 가진 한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믿었던, 예수님만이 내 딸의 병을 고칠 수 있는 것을 믿었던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칭찬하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반대로 주님께서 책망한, 책망한 적이 있습니다. 혼낸 적이죠. 주님께 혼난 사람이 있어요. 왜 혼났을까요? 혼이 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칭찬한 동일한 이유, 바로 믿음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여기에서 책망을 받은 사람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 상황을 이십사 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을 때, 같이 봅니다. 시작. 시작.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을 때, 그 다음에 But Jesus was sleeping. 예수께서 주무시고 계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배에 예수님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큰 바람이 일어났어요. 분명 어부 출신인 제자들 또한 무서움을 느낄 정도로 큰 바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에 제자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요, 예수님도 함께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눈에는요, 큰 물결로 인하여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지금 많은 기적, 예수님께서 베푸신 기적과 기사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이 바다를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했습니다. 주님께 칭찬을 받은 이유도, 반대로 주님께 책망을 받은 이유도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느냐, 이것이었습니다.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의 삶에 여러분의 믿음은 주님께 칭찬을 받을 만한 믿음이었습니까? 주님께 책망을 받을 만한 믿음이었습니까? 옆 사람에게 말합시다. 나의 믿음이 참 부족했습니다. 시작. 참 부족했습니다. 네. 네. 당신의 믿음이 참 부족했습니다라고 말하지 마시고 나의 믿음이 참 부족했습니다. 예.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믿지 아니함으로 능력을 행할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러므로 무엇을 믿느냐 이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십이 절 보십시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기서 말한 영접이라는 말은요, 곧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믿음. 무엇을 영접하여 믿는 것일까요? 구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라고 말하는 빛. 이 빛이라는 존재를 믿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 빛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랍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을 비롯한 무수한 사람들은 이 빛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우리 본문 앞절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봅니다. 같이 보죠. 시작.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은요, 빛을 보지 못한다라는 거야. 물론 어둠에 있을 때 빛이 비추면 환해서 보일 수가 있죠. 이것은 하나의 물리적인 법칙이에요. 그러나 내 눈이 어둠으로 가리워져 있으면요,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 내 눈이 무언가로 가리워져 있으면 앞을 볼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간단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벽 뒤에 뭐가 있는지 보이십니까? 볼 수가 없어요. 벽으로 가리워져 있기 때문이에요. 내 눈이 무언가로 가리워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빛은요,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빛이 되라는 단어, 이 단어가 이 파이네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원어가 바로 파이노입니다. 파이노의 현재 시제 능동태로 사용되었습니다. 현재 시제는 무엇입니까? 계속 반복이나 계속되는 동작을 표현할 때 현재 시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빛은요, 이 세상이 창조된 때부터 계속해서 비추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계셨다라는 뜻입니다. 이 빛, 곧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창세 전부터 함께 계시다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참에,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때가 참에 우리 가운데 이 지구의 독생자로 인카네이션, 성육신을 보냈다라는 것이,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성탄절이죠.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복음, 내가 이 땅에 온, 온 목적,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천국이 어떤 곳인가를 증거하게 되었고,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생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누가 되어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하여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곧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배척하는 일을 더 힘썼습니다. 배척하는 것을 뛰어넘어 박해하였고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자들은요, 로마 정부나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죽이기에 온 힘을 다했을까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아니 오시고 나서도 하나님을 믿었던 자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율법을 믿었던 자들입니다. 여러분, 율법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꼽으라면 뭔지 아십니까? 율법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그게 뭐냐면 희생제사, 제사, 그 다음에 종교 지도자, 그 다음에 성전이었습니다. 성전에서 종교 지도자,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가장 큰 파워를 가지고 있었고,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힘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떻게 했습니까? 성전, 또한 희생제사, 그 다음에 어떤 직분, 이 모든 것들을 다 없앴습니다.
자기들의 존재의 이유를 예수님께서 없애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예수 때문에 내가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고 명성을 가지고 명예를 가지게 되었는데 모두가 사라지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죽이기에 온 힘을 다했던 것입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요. 자기의 위치를 확립하기 위해서 예수를 죽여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무시하고 희생제사를 폐지하고 제사장 직분을 무용하게 만드는 기독교, 예수를 죽이고 그 이후에 기독교를 탄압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제자들이 바다 위에 배에 있을 적에 큰 풍랑이 일었어요. 그때 그들은 무엇을 의지했습니까? 예수님을 의지했습니까? 아니면 노젓는 자신의 기술을 의지했습니까? 그들은 자신의 경험을 의지했던 것이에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득권을 의지했습니다. 왜 우리가 믿음이 없을까요? 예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했던 지식과 지금 내가 쌓아 올린 부, 명예, 재물, 이러한 것들을 의지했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이번 일주일 동안 무엇을 의지하며 사셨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인생의 기득권이었습니까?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기득권이었습니까? 아니면 나의 경험과 나의 지식이 나를 이끌어가는 원동력이었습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세주라는 사실을 인정하여 믿는다라면 자신들의 기득권이 상실될 걸 알았기 때문에 힘써서 배척했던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로 믿어야 되는가? 아니면 지금까지 자신들이 인정받아 지내왔던 제사장의 직분을 끝까지 붙잡아야 되는가? 여러분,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중요한 것은요, 무엇을 내 마음에 받아들여야 되는가 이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십시오. 영접. 이 단어 영어로 received예요. 이 단어가 헬라어로는 엘라본입니다. 엘라본. 뜻은요, 받아들이다예요. 받아들이다. 영접이라는 것은 내 마음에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 사랑은요, 내 마음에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거예요. 예.
십일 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거부했던 것이에요. 예수님을 거부했어요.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이 있었고요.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한 들이, 영접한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구세주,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이적과 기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영생도 선물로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음에 받아들인다라는 것은요, 두 가지 중에 하나만을 선택할 때 하나는 받아들이고 하나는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 논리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상황에 표현해 본다라면 이렇게 됩니다. 유대 사회에서 명성과 칭찬과 권위가 보장된 기득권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선택할 것인가? 이것을 그대로 우리로 도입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경험과 기술과 지식과 물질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보이진 않지만 성경 말씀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 것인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같이 소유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마지막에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너희가 너희의 기득권이 되는 물질과 너희의 성공을 하나님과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문남성 여러분, 결혼했던 내 아내를 선택한 것입니다. 두 여자를 가슴에 품고 살 수는 없어요. 한 여인만, 한 남자만 가슴에 품고 살아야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재물이냐 하나님이냐, 기득권이냐 예수 그리스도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주님께서 말했습니다. 무엇을 마음에 영접해야 될 것인가? 우리 주님은 재물을 믿음의 대상으로 섬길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믿음의 대상으로 섬길 것인지 한 가지만 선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를 믿음의 대상으로 영접했다라면, 마음에 받아들였다라면 그리스도만이 내 인생의 소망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더 이상 소망이 없어야 돼요. 나에게는 내일에 대한 소망이 예수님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떠한 것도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소망이 될 수도 없고요.
또 강력하게 말한다면 세상에 여러분의 소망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의지할 대상은 오직 주님뿐이 없습니다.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님만 의지하세요가 아니라 오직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미안해 여보, 내가 당신 의지하지 못해서요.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그리스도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소망이라고 믿는 신자들을 향하여 미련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도 믿고 눈앞에 보이는 돈도 믿고 권력과 인기도 믿는다라면 더 좋은 선택을 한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미련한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미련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나 믿음은 두 가지 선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한 가지 선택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빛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물질이 생명의 빛이 아닙니다. 성공이 생명의 빛이 될 수 없습니다. 명예나 인기가 생명의 빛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이 세상에서 나오는 것들로는 불가능합니다. 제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졌다 하더라도, 제 아무리 많은 인기와 명성을 가졌다 하더라도 잠시 살다 죽어야 되는 한시적인 세계 속에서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물질이 좋을지 몰라도 영원한 아버지 나라에 살 수 있는 티켓을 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믿겠습니까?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에게 생명의 빛이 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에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여기에서 말씀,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 만물을 지으신 분, 생명, 빛, 여러 가지로 표현됐지만 단 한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래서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믿음의 대상입니다. 성경 한 곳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로 삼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세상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면 그 순간 우리는 어둠에 거하는 백성이 아니요 빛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줄 믿습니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당신은 빛의 자녀입니다. 시작. 당신은 빛의 자녀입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꼭 한 번 더 하십시오. 시작. 당신은 빛의 자녀입니다. 네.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것은 복이에요. 우리 수지하고 항상 아침에 오면서 그 얘기를 해요. 아빠가 설교할 때 애드하지 않을게, 플러스 시켜 설교하지 않을게 라고 하는데 오늘 좀 할게요. 믿음의 가문에서 태어나서 어릴 적부터 하나님을 믿고 자라는 것은 큰 복이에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영역 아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고 자라기 때문에. 그런데 생판 예수님과 상관없는 가정에 태어나서 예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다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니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왜 안 믿어진지 아세요? 나의 이성과 지성과 나의 경험과 나의 환경이 나의 눈을 가려웠기 때문이에요. 빛, 빛을 보지 못하도록 막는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의 이성과 지성과 나의 경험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이성과 지성과 경험을 뛰어넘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이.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과 함께 삶을 나누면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같이 나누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서서히 알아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빛이라는 큰 빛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자그마한 빛이 들어와서 점점점 그 빛이 커지게 되고 나의 어둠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먼저 믿었던 자들은 기다려 주셔야 돼요. 우리 자녀들에게도 기다림이 필요해요. 같은 믿음의 동역자 안에서도 기다림이 필요해요. 왜 이렇게 생각할까? 왜 이렇게 말할까? 왜 모든 것을 다 인간적으로 세상의 그런 법칙으로만 생각할까? 그럴 수 있어요. 왜요? 그렇게 보고 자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믿었던 사람들의 가장 큰 해야 될 일은 기다림이에요. 그 기다림을 통하여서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흔들리지 마십시오. 내가 빛을 가지고 있다라면 흔들리지 마십시오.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믿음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여 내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어요. 하지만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나의 믿음을 도우셔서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고, 얘야, 너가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 라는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갑자기 마음속에 욱 올라오는 화를 누를 때가 있어요. 참을 때가 있어요. 물론 그 성령님의 다스림을 뛰어넘는 나의 감정이 있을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항상 하나님께서 어둠에 거하지 않도록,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과 말이 어둠에 거하지 않도록 빛으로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있습니다. 힘든 일을 당할 때도 있어요. 항상 가정이 평안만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나에게 빛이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의지해야 될, 내 마음에 끝까지 모시고 살아야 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님을 믿고 내가 믿은 대로 될지어다 라는 말씀이 나에게 선포될 수 있도록 나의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내 믿음이 흔들리고 내 마음이, 내 믿음이 작아진다라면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 라고 말했어요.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기억하십시오. 내 믿은 대로 됩니다. 지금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병을 고치고 우리 가정을 지키며 우리 자녀를 책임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믿고 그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